자, 51대 40. 강아정 오른쪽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왼쪽으로 강이슬 짧게 해리슨 골밑. 자, 지금 슈팅 자세가 지금은 어지러웠고요.
네. 지금 스텝도 잡히지 않았고 수비자를 너무 앞에 달고 떴는데요.
네.
KEB하나은행의 요청으로 터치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시행하겠습니다.
터치아웃에 관한 비디오 판독 요청이 됐습니다. 박지수와 해리슨 선수의 손 동작이었거든요. 자, 슛이 실패가 되고 나서 떨어지는 장면. 박지수의 왼손 그리고 해리슨 선수의 오른손이 판단 기준이 될 것 같은데요. 점수 11점 차, 3쿼터는 53.5초가 남은 상황입니다. 림 아래에서 앵글로 한번 볼까요?
네.
지금도 슈팅이 실패하긴 했습니다만 가장 확률이 높은 해리슨 선수의 손끝을 계속 바라보는 움직임은 하나은행은 지금 계속 많이 좀 시도를 해야 될 공격 루트입니다.
네.
비디오 판독이 조금은 길어지고 있습니다. 박지수와 해리슨 그대로 엔드라인을 벗어나는 장면이었는데요. 해리슨은 지금 두 손을 지금 교차하는 장면이었고 박지수가 이제 왼손을 쭉 뻗는 장면이었는데요.
네.
판독 결과 KB스타즈 공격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마지막에 해리슨 선수의 터치가 인정이 됐습니다. KB스타즈의 공격. 다시 앞선의 수비 하나은행. 심성영 기다립니다. KB스타즈 템포 늦춰줍니다. 강아정 점프슛 클린 샷입니다. 강아정 다시 도망가는 KB스타즈. KB스타즈는 팀 파울에 이미 걸려있는 상황입니다.
네. 하나은행은 이런 부분도 좀 더 이용해야 합니다.
네, 염윤아 더 들어가지 못하고요. 자, 짧게 내줄 때 킥볼이 나왔습니다.
네. 강아정 선수를 보면 굉장히 발을 이용한 수비를 잘합니다.
<laughs> 예, 그렇죠. 지금도 오른발을 조금 살짝 드는 모습이었는데요. 강아정의 터치아웃.
해리슨 흔들면서 이하은 조금 먼 거리 2점 성공이에요. 뱅크 shot 이하은입니다. 4득점째. One shot 플레이 7초 shot clock 꺼져 있습니다. 5초 심성영 3초 아 막혔어요.
아,
1.7초가 남았습니다. 이하은의 연속 득점이 나왔고요. 3쿼터에만 4득점 올리는 이하은. 자, 11점이면 충분히 해볼 수 있는 점수거든요. 하나은행.
네.
주고받고 강아정 막혔습니다. 3쿼터 53대 42로.